너가 먼저 했잖아. 왜 나한테 나대? 너가 먼저 했잖아. 너 왜 나한테 나대니? 당신이 먼저 했잖아요. 왜 저한테 그러세요? 당신이 먼저 저 놀렸잖아요. 놀리고 막 하하하 이러면서 막 비웃었잖아요. 안 그래요? 엘리베이터 탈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무슨 소리 하세요? 지금 당신이 먼저 저한테 나댔잖아요. 사과하세요, 빨리. 사과하세요. 사과하면 경찰서에 안 신고합니다. 그러니까 경찰 아저씨 올 때까지 그럼 여기 있으세요. 제가요? 경찰서 신고하세요, 그러면. 경찰 신고하세요. 제발 신고하세요. 그럼 당신이 먼저 했잖아요. 당신이 먼저 한 거 생각 안 하고 왜 그래요? 신고해야겠다. 제가 먼저 신고할 건데요. 네? 제가 먼저 신고할 건데요. 와, 말이 이거밖에 안 돼요? 와, 말 다 했어요? 와, 제가 먼저 신고할게요, 그러면. 그런 의미로. 아니, 잠시만요.